가 이거는 저기요, 이거는 난이도가요. 저기요, 아, 렉 걸려. 터져요. 컴퓨터 터져요. 안녕하세요, 당근입니다. 이번에 진행해볼 거는 마인크래프트에서 이제 피씨 디펜더라고 하는데요. 피씨 디펜더 티엔티가 <laughs> 보이시죠? 요 티엔티들. 제가 쓰는 이 컴퓨터를 보호하기 위해서 온갖 적들이 나타나서 이 티엔티를 터치려고 할 겁니다. 저는 그거를 최대한으로 막는 거예요. 네, 용량 한번 볼까요? 아, 팔 기가. 제가 팔 기가까지 램을 할당해 놨네요. 네, 다행입니다. 요게, 요게 좀 높으면 그나마 덜 터지지 않을까. 아, easy, medium, hard. 어, 이런 게 있네. 숍도 있어. 아, 상점 시스템도 있어. 플레이를 한번 해볼게요. 해보자고요. 어? 어? 아, 이렇게 된다고? 아, 얘네들 터치면 내 컴퓨터가 터지겠네? 도맨 가야겠네, 그냥? 도맨 가면 끝인가요? 아니면 잡아야 되나요, 이거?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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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손으로 잡아? 손으로? 나 무기도 없어? 아까 상점에서 사왔어야 되나? 근데 내가 가진 코인이 없잖아, 생각해보니까. 손으로 잡아야 되나봐. 기본 지급 무기가 있지 않을까? 얘 무기도 없이 그냥 이렇게 때려 패라고? 이거 뭔가 아닌 것 같다, 이거는. 아니, 안 죽잖아요. 이거 어떻게 해. 어, 아, 다 당연히 죽, 아, 제가 죽으면 게임이 끝나는군요. 그냥, 그냥 끝나는군요. 다행입니다. 야, 기본 무기, 기본 무기도 안 줘? 아니, 이거, 이건 좀, 좀 그러네. 한 마리를 잡으면 뭐 코인이라도 나오지 않을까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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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, 내 컴퓨터를 지킬 필요는 없는데? 그 전에 다 터지기 전에 죽어가지고. 씨. 이거 완전 노가다잖아. 이러면 재미도 없고 노가다잖아. 네. 열여섯. 열여섯? 열여섯 대? 열여섯 대 때리면 코인 다섯 개 주네. 그럼 한 마리씩 어그로 끌어가지고 때려잡는 게 맞겠다. 그럼 이거 모아서 칼 사야겠다. 다섯, 열하나, 열넷. 아, 요거 이번에 열네 되네요. 좋아. 아, 어떻게 하는지 알았어. 오케이. 오케이. 아까 이십, 이십 코인이 칼이었죠? 오케이. 소드, 이거, 이거. 아이, 무슨 나무검을 줘. 예, 노가다 좀 할게요. 훨씬, 설마 내구도 달아요?
내구도가 단다고? 설마? 야, 이거 무한해줘야지. 이거는. 아니, 뽀사지겠네 그럼? 그래도 훨씬 낫긴 하거든요? 한 단계씩 이렇게 업그레이드 해나가는 거지 뭐. 나 분명 전에 이렇게 사냥하는 거 안 한다 했던 것 같은데 이런 건지 몰랐지. 당근아, 한 마리씩이야. 욕심 부리지 마, 욕심 부리지 마. 두 대 때리려는 이상한 짓 하지 마. 그렇지. 아, 근데 내구도 깎이는 거 너무 마음 아프네 이거. 내구도가 내구도가 깨지기 직전. 아, 이거 이거 활사기 전까지는 그냥 이 일반 소드로 버티는 게 맞겠는데 백칠십오 코인 모아가지고 활을 하나 사든 이게 나을 것 같아. 그냥 노가다 좀 할게. 약간 알피지성 노가다 게임이었네요 이거. 좋아요. Good. 아이, 또 왜 두 마리 붙었어? 유튜브 여러분들은 다 편집되니까 훨씬 좋으시겠죠? 주먹으로 노가다 하던 장면도 거의 다 스킵될 것 같고. 내가 볼 때 이거 분량 한 십 분 나올라나? <laughs> 편집하고 나면 십 분 정도 될 것 같다. 안 돼! 뒤로 갔다가 앞으로 갔다가. 음, 힘, 투, 무한. 맞네. 무한이네. 난이도 중간으로 가보겠습니다. 중간하면 코인도 더 많이 주겠지. 플레이. 얘네들 잡아야 되죠 이제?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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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활을 오랜만에 써가지고 이거 상대가, 아이씨 잠깐만, 왜 안 쳐지지? 아, 칼로 쳐야 되는군요. 이게 안 맞냐? 칼로? 개망했네. 와, 도망가! <laughs> 도망가! 렉 걸린다! 큰일 났는데? 이거 이거 소진만 하고 이거 큰일 났어. 이러면 안 돼. 아, 이게 왜 이렇게 멀어? 야야야야야야야. 천해 천해 천해. 아, 천해 천해! 쳐내질 못하네. 쳐내질 못해. 쳐내봐. 따따단. 아, 아, 아! 어? 활로 쳤다. 아이, 뭐야. 에이. 에이. 소용없잖아, 이러면. 아우, 그냥. 아우, 렉 걸린다. 아이고. 아니, 이래갖고 언제 돈을 벌어요? 언제 하드로 가. 아, 이게 왜 안 쳐지는 거예요? 많이 안 쳐보긴 했어, 솔직히. 내구도는 계속 줄어들고 한 마리도 못 잡고. 노퓨처인데? 아, 나 더럽게 못 쏘네 진짜 나.
오! 한 마리 잡았. 십 코인. 겨우 십 코인. 이거 쳐내봐. 됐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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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고. 아이, 실패했고. 아이, 하드 할게요. 안됨 말고 하드 할게요. 야, 이거는 이건 난이도가 저기요, 이건 난이도가 이거는 저기요, 이거는 난이도가요. 저기요, 아, 렉 걸려. 터져요. 컴퓨터 터져요. 터져요. 컴퓨터 터져요. 도망쳐, 도망쳐. 모르겠다. 도망쳐. 컴퓨터 터져요. 어? 잘 버티는데? 뭐냐? 왜 잘 버티냐? 어잉? 어? 뻗은 건가? 나 왜 <laughs> 뻗었네. 이건 버틴 게 아니네요. 야, 일로와. 너 이때다 임마. 안 때렸네. 야, 이렇게 한 마리씩 잡아서 돈 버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차라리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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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뜨, 아, 뜨, 아, 뜨. 아, 뜨거워, 야, 뜨거워. 잡았다. 에라이, 그냥. 제일 어려움해. 요놈이죠? 위더. 야, 컴퓨터 버티지를 못하고, 내가 버티질 못하고, 컴퓨터 보고 버티라는 거는 너무 양심이 없던 짓이었고. 이거 쳐낼 수 있어? 완전 빠른데? 그냥 멀리서 이렇게 저격할까? 쟤 모르게 죽이는 거지, 이걸로. 어, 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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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. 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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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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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. <laughs> 안 되는구나. 야, 잠깐만. 제 사거리 안 닿는 데서 몰래 몰래 때리자. 한 대씩. 한 대 때렸다. 두 대. 세 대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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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터치지 마, 터치지 마, 터치지 마, 터치지 마. 이거 터지는 거보다 내가 빨리 가면 돼. 내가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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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 빨리 가면 돼. 터지는 거보다 빨리 가면, 터지는 거보다 빨리 가면, 빨리 가면, 빨리 가면, 빨리 가면, 빨리 가면, 만약에 빨리 가버리면 청크 로딩이 안 되니까 빨리 가면 내가 이기는. 뭐야, 저기 마을도 있어. 야, 내가, 내가, 이, 이, 내가 이긴 거 아니냐? 이러면 이, 이긴 게 아닌가? 저기 마을이 있어. 어, 못 나가게 막아놨네. 어, 저기 말도 있다. 안 싸져. 그래, 이거 터진 중이라 안 싸질 거야. 에이, 백. 아, 근데 얘가 한 대 맞으면 무조건 저걸 날리나? 그럼 난 더 멀리서 쏘면 어때? 더 멀리서. 이렇게 멀리서 쏘면은 쟤도 쏘냐? 와, 정확하다. 너. 너 정확하다. 일로 와. 안 되겠다. 저 터지기 전에 그냥 맞짱을 뜨는 게 낫겠어. 아우, 렉 걸려! 아우, 렉 걸려! 아우, 렉 걸려. 그냥 렉 걸려. 렉 걸려. 아이, 안 되는군요. 네, 여기까지 당근이었고요. 다음번에 더 재밌는 마인크래프트 그리고 게임으로 돌아오겠습니다. 아, 몰라. 갑니다. 어, 빠요.